산모가 뱃속에 태아를 가진 상태에서 교통사고가 났고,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그리고 이제 뱃속에 있던 태아가 미숙한 상태에서 어, 세상에 나오게 됐고. 안녕하세요. 윤앤리 이길우 변호사입니다.
네, 김지표 변호사입니다.
네, 오늘은 그 윤앤리 하드캐리 저희가 수행했던 사건들 중에서 성공적인 좀 결과가 있었던 사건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인데요.
네.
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좀 가슴 아픈 사건입니다. 산모가 뱃속에 태아를 가진 상태에서 교통사고가 났고, 그 교통사고로 인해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. 그리고 이제 뱃속에 있던 태아가 미숙한 상태에서 어, 세상에 나오게 됐고, 그러다 보니까 어떤 장애를 가지게 된 예, 그런 가슴 아픈 사연의 어떤 피해자의 손해배상 사건을 저희가 대리를 했었고요. 지금도 사지가 거의 마비된 상태에서 어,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, 저희가 이 사건을 맡아서 여러 가지 어려운 쟁점이 있었는데 결과가 좀 잘 나와서 한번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시간을 마련했고요. 일단 김 변호사님, 이 사건이 저희가 맡게 된 과정이 좀 있었죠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지금 방금 말씀하셨듯이 저는 이 사건을 저희 법인 내에서는 모성애 사건이라고 불렀었거든요.
음.
어머님께서는 뭐 치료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에 대한 아이를 위해서 본인에 대한 치료는 거부하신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하셨고, 아이는 실은 이 사건으로 인해서 뇌성마비의 장애를 안고 이제 태어나게 된 거죠.
음.
그리고 이제 사지마비와 함께 신혼부부에게 일어난 이 사건을 처음에는 실은 저희가 일 심을 진행하지는 않았었죠.
음.
그죠? 그래서 처음 사건을 맡지는 않았었는데, 근데 이 사건을 실은 다른 사무실에서 먼저 진행을 하셨다가 아이가 이제 칠 세일 때까지 어떤 그런 기준으로 해서 화해권고가 먼저 일 차적으로 나온 적이 있었고요.
네.
이제 그 과정에서 실은 조금 더 인정되었어야 될 어떤 여명에 관한 판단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개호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불만족스러우셨던 의뢰인께서 저희를 다시 한번 찾아오면서 이 사건이 진행됐던 케이스입니다.
그렇죠. 뭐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이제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어, 그런 피해자였기 때문에 아주 엄청난 비용의 치료비가 들어갔을 거예요.
음. 음. 그렇죠.
그러니까 뭐 사는 동안 계속 치료비가 발생할 거였고, 언제 고정이 될지 알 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남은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치료비를 계속 감당하기 어려웠을 거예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어, 일단 일부라도 먼저 치료비를 받아야지만 어떤 생활을 할 수 있고 치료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칠 세를 기준으로 어, 판결을 이제 일 차로 받았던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, 그 나머지 기간 동안의 손해에 대해서도 책정을 해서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죠.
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좀 쟁점이 법률 용어로 하면 개호비, 그 다음에 여명기간 이렇게 되는데, 이제 쉬운 말로 풀이를 하자면 사지마비인 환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돌봐줄 사람이 필요합니다. 간병인이라고 하죠. 간병인에게 들어가는 그런 비용, 이런 것들을 개호비라고 하고요. 음, 여명기간이라는 건 자, 어떤 사고를 당하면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수명이 단축되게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 여명기간을 어떤 표에 의해서 산정하는 그런 기준들이 마련돼 있는데, 여러 가지 이 피해자의 증상에 따라서 그 여명기간을 몇 년으로 인정을 받을 것인가 라는 부분이 중요한 쟁점이 됐었던 사건이죠. 예.
그리고 이 사건에서 특히 여명이 문제가 되었었던 것은 이 아이에 관한 사고였었고요. 실은 얼마나 더 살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판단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의학적 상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판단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 사건의 큰 쟁점 중에 하나였습니다.
그래요. 그래서 먼저 간병비 부분부터 좀 얘기를 해보면, 사실 실제로 간병을 하면 사지마비인 경우에는 사람의 어떤 체중이라던가 덩치라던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두 명 이상이 사지마비 환자들이 어떠냐면 계속 누워 있을 수가 없잖아요.
음, 네네네. 음, 음,
주기적으로 뒤로 돌렸다가 다시 앞으로 누웠다가 이런 조치도 해줘야 되고요.
음,
뭐 화장실, 뭐 소변, 대변 뭐 이런 것들 다 케어를 해줘야 되거든요. 간병인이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돼요. 안타깝게도 아직 우리 법원은 실제로 그런 구체적인 사안에 따라서 간병인의 수를 인정해 주는 게 아니고 되게 좀 형식적으로 좀 인정해 주는 경향이 있어요.
맞습니다.
어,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사건을 처리해 보면 법원에서는 두 명 인정해 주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. 예, 거의 없고, 이 의뢰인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이 인의 간병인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을 했었죠.
음. 네네, 맞습니다.
예.
법원은 그래요. 식물인간인 경우에는 그냥 한 명 반 정도, 뭐 그렇게 인정을 하는 그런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자, 여기서 한 명 반이라는 건 하루 동안 한 명 반분의 어, 이런 간병이 필요하다, 뭐 이런 뜻이에요.
네, 음, 음. 그렇죠. 이제 시간에 따라서 그렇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법원에서는 이런 어떤 식물인간인 경우에도 뭐, 아, 네, 그렇죠.
예, 예. 한 명이죠. 한 명 인정해 줍니다. 예.
이 사건에서 저희가 한 명 반의 개호인을 인정을 받았죠.
네, 저희가 주장했던 포인트는 그런 거였어요.
음,
사지마비이긴 한데 의식은 뚜렷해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어, 뭔가 고통이 있으면 뭐 가려운 부분이 있다거나 계속해서 막 가렵다고 긁어달라고 하고 막 뜨겁다고 덥다고 옷을 갈아입혔다가 입혔다 수시로 뭔가 요구하는 사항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
음, 음,
그래서 간병인이 잠시도 자리를 뜰 수 없는, 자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요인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 부분을 굉장히 강력히 주장을 했습니다.
맞아요. 음, 맞습니다.
그래서 정말로 간병인이 상시로 붙어 있지 않으면 이 환자가 치료를 받기가 어렵다.
뭐 환자 스스로의 어떤 그런 뇌성마비 병변으로 인해서 어떤 본인의 어떤 의지와는 다르게 어떤 자해 가능성도 높았고.
그렇지만 사실 저희는 사실 안타까워요. 이 인 개호를 주장을 했었고 그나마 인정받은 게 일 점 오 인인데 사실 법원에서 정말 현실에 맞는 간병비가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, 예, 인건비를 감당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그런 고려도 있겠지만 어쨌든 구체적인 타당성을 좀 고려할 수 있는 그런 판결이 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럼요. 네, 네, 그럼요. 네, 네. 네.
자, 그 다음에 쟁점은 또 어떤 거?
뇌성마비 병변의 경우에는 뭐 앞으로 어떠한 재활치료를 받느냐.
또 한 가지 이제 어, 굉장히 큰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명 기간이었어요.
네.
예, 여명 기간이.